미니 김치냉장고, 위니아, 하이얼, LG, 삼성, 꼼꼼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위니아AID 미니 김치냉장고, 놀라운 40% 할인, 넉넉한 120L 용량의 특별 사은품까지 미니멀한 사이즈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공간 활용 최고, 슬림한 디자인의 하이얼 김치냉장고로 주방을 화사하게, 미스트 화이트 색상이 산뜻함을 더하고 80L 용량으로 맛있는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담온 미니 김치냉장고로 신선함을 더하세요. 38% 할인된 가격으로 김치, 쌀, 과일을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넉넉한 169L 용량과 two door 디자인이 편리함을 더합니다. 2위입니다. LG오브제 김치냉장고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김치의 신선함을 오래도록 지켜주며 주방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1위입니다. 삼성 김치플러스 126L 용량으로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하세요. 리파인드 이녹스 색상으로 주방의 세련됨을 더합니다. 26% 할인된.